유보통합 굉장히 민감한 주제죠. 어, 유보통합이 도입된다라고 해서 한창 교육 현장에 논란이 많았어요. 그런데 또 최근에는 이 년간 유예하겠다 이렇게 발표했었거든요. 아, 준비가 필요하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제 긴급 속보가 떴죠.
음. 근데 교육부에서 이제 영 세에서 이 세를 대상으로 하는 교육과정을 개발 착수했다라고 합니다.
음, 영 세부터 이 세까지의 교육과정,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제 돌봄이 필요한 시기일 것 같은데 그 내용은 누리교육과정과 차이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누리과정, 누리교육과정 같은 경우가 이제 삼 세에서 오 세를 대상으로 국가에서 이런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는데, 이제는 태어날 때부터 교육이나 이런 돌봄에서 나라의 국가 책임을 좀 더 강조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유치원 교육과 어린이집의 보육을 통합하겠다. 어, 이 유보통합에 대한 의미 잘 알 것 같은데, 근데 이게 굉장히 논란이 많다는 말이에요. 우선 어, 정부와 교육부 입장에서는 왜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학생들이 어, 기관에 상관없이 차별 없는 양질의 교육과 돌봄을 받게 해주겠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게 대성쌤은 교육부 홍보대사급이에요. 너무나 이제 좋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일단 저희가 우리 국가적인 관점에서 좀 얘기해 보고 싶어요.
네.
지금 인구,
어, 근데 뭐 감소를 너무 뭐 절벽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저희도 이제 교육 현장에서 실감하고 있어요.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신입생들 굉장히 적다면서요.
그러니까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 신입생들이 급감을 해서 어, 학교의 이 학급을 보면 육 학년부터 일 학년까지 역피라미드 구조인 학급, 학교도 많더라고요.
그런 이제 예시를 들, 저희가 실감하는 사례를 들어보면, 예전에는 어, 사십 학급 이상의 큰 학교, 건물 뭐 세 동, 네 동 있던 학교들이 학생 수의 급격한 감소로 이제 건물의 공동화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이 이제는 어, 정부 입장에서는 절실한 거예요. 젊은이들을 결혼하게 하자. 그리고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낳게 하자. 그래서 우리 사회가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배경이 있는 것 같아요. 젊은이들이 아이 낳지 않는 이유, 뭐 때문입니까?
근데 여러, 역시나 비용이라든가 이제 출생에 따른 교육 문제들, 그리고 어, 일이라든가 직업과 양육의 그런 병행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개인의 삶을 이제 소중히 하죠, 요즘 친구들은. 근데 이제 거기다가 결혼이라는 것이 사실은 좀 어렵게만 느껴지는 거예요. 결혼하면 어떻게 가족들을 부양할까? 자녀들을 어떻게 교육할까? 그리고 그 삶에 대해서 어떤 주거, 의식주에 대한 확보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 중에 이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보육에 대한 이제 아쉬움이에요. 그것을 이제 국가가 책임지겠다, 이거죠. 그럼 이렇게까지 들으면 유보통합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저희 코로나 시기 때 경험을 했었죠.
그러니까 이 학생들이 돌봄이나 이런 공백이 생길 경우에 어, 정말 이거 막 믿고 맡길 그런 시설이라든가 인력이 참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적인 시스템에서 교육과 보육을 통합해야 된다라는 그런 니즈가 이제 반영이 된 거죠. 어, 저희가 어, 교육 불평 평등, 그리고 교육 소외, 그리고 교육 간의 격차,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지난 이제 코로나 시기에 그런 것들 어떻게 교육청에서 실, 실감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 시기에 제가 교육과정 담당 장학사였는데요. 이 집에서 원격 수업을 받을 때 가정 환경이라든가 부모의 이런 지원에 따라 학생들의 학습 태도라든가 집중이 많이 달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코로나십구 이제 감염병 사태 때 이런 국가적인 위기에 어, 부모의 경제적 여건, 사회적 지위에 따라서 학생들이 누리는, 아이들이 누리는 어떤 교육 서비스의 질이 현격하게 차이가 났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떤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학생, 우리 어린이들은 더 큰 어려움을 겪었어요. 혹시 라면 형제 이야기 아세요?
그러니까 이 어린 학생, 초등학생에서 형제가 이제 라면을 끓이다가 이제 집에 불이 났는데 안타까운 일이 생긴 거죠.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아, 말로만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온 마을이 협심해야 된다, 협력해야 된다 하지 말고 진정으로 정말 아이를 국가적으로 어, 키울 수 있는, 그리고 교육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유보통합이 된 것 같아요. 이런 유보통합, 다른 선진국들은 어떤가요?
그러니까 이 선진국, 뭐 호주라든가 제가 예전에 이제 관심 있던 나라들을 보면 어, 우리나라처럼 어린 시절부터 pre, pre 뭐 초등학교 전 단계의 이런 교육 과정을 나라에서 공공기관을 통해서 운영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스라엘 같은 곳에서는 이제 공동 육아를 하잖아요. 엄마 아빠가 다 일을 하기 때문에 어떤 마을의 학생들을 보육하고 교육하는 그런 시스템이 참 잘 되어 있다고 들었어요. 그런 차원에서 이제 유보통합을 하는데, 현장에서는 왜 유보통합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반대를 할까요?
그러니까 이제 우선은 너무 급하게 전혀 다른 그 시스템과 그리고 이런 교사의 양성이라든가 또 시설적으로도 유치원이나 뭐 어린이집 간의 격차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좀 체계적으로 단계적으로 나아가면 좋은데, 우선은 유보통합을 하고 시작하겠다라고 하니까 어 지금 이 저, 전혀 다른 시스템들이 결합하는 과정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조금 위험한 말을 드릴게요. 밥그릇 싸움이라는 거요?
아니죠. 저는 이렇게 보지 않고, 어, 기존의 유아교육을 담당하는 교원의 이런 양성 과정이나 또 어린이집을 맡고 있는 그 보육교사의 양성 과정이 달랐거든요. 그거를 충분히 통합하는 단계적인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혼돈하고 있는 게 교육과 보육이 쉽게 합쳐질 수 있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준비가 덜 돼 있다라는 거죠. 어, 보육이라는 관점에서는 이제 돌봄이에요. 돌봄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고, 우리가 이제 교육의 입장에서는 커리큘럼, 교육과정으로서 학생들에게 갖고 있는 어떤 소질과 능력을 이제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까지 유아교육에 담당하는 교원들에 대한 양성 체계와 그리고 보육을 담당하는 보육 담당자 간의 어떤 양성 체계가 이제 틀렸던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그냥 막연하게 초등학교 입학 시기 전에 이제 어린이들이 다 함께 있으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접근했던 게 이제 맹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준비가 덜 돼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지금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는 거, 그게 이제 유보통합의 가장 큰 어려움일 텐데, 교육부에서 이런 자료를 냈어요. 이 자료 한번 제목 좀 읽어주세요.
어, 유보통합 오해와 진실.
그래서 저희가 교육부의 정책을 뭐 무작정 홍보한다라기보다는 교육부의 한번 이제 설명 자료를 보면서 우리 대성 선생님이 조금 의견을 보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어, 영유아기 특성을 고려하지 않고 영 세부터 오 세까지 무조건 통합하는 건가요?
근데 우선은 뭐 영유아기 <laughs> 특성이 아니라 유치원과 보육의 지금 현재의 운영 시스템에 대한 고려를 좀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대답을, 대답을 먼저 해주십시오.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육부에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했어요. 근데 대성 선생님이 요 교육부의 입장에 대해서 약간 <laughs> 비판의 그 자, 포지션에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교육부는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우리도 알고 있다. 교육과 돌, 돌봄이 다르다는 걸 알고 있고 영유아의 성장과 발달의 연속성 측면에서 지원한다는 거지, 그 다름을 그 특별함으로 존중하겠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발달 단계에 따른 성장에 이제 초점을 맞추게 해주겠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유보통합은 교사의 자격 수준과 양성체계의 차이를 고려하지 않고 통합하는 건가요?
근데 저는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 현재는 전혀 다른 자격 체계거든요.
아니, 대답을 해주시고.
근데 그거를 단기간에 이렇게 통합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정부에서 발표하는 여러 가지 정책들에 있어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우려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유보통합일 텐데, 교육의 측면에서 획일적이고 일률적이지 하, 일률적으로 통합하는 게 아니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교사의 질을 전문, 높이고 전문성을 강화하겠다라고 밝혔어요. 대선생님 생각할 때 이렇게 하려면 어떤 로드맵이 필요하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교육 교사 양성 혹은 교사 교육에 대한 교육과정도 개발을 하고 이수 체계도 좀 마련을 하고 그다음 단계적으로 교사 자격에 대한 합의점을 좀 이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누리교육과정 대선생님 좀 접하셨죠?
뭐 많이는 아니지만 저희 초등학교 교사이기 때문에 유치원에 대해서는 관심이 있습니다.
그, 그 저희가 유-, 초등학교 일 학년 유치원 연계 교육과정 뭐 공개 수업 이런 것도 운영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성장과 발달이라는 측면에서 그 학생이 갖고 있는 어떤 특별함, 그런 이제 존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통합교과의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데, 일단 유아의 시기에서 교육, 그러니까 저희가, 어, 그 인간의 어떤 인지의 발달에 있어서 사실은 유아 시기와 그리고 영유아 시기는 조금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단순히 획일화된 교원 양성 체계로 가면 안 되겠다. 그게 핵심인 거죠. 그리고 대선생님은 일단 교육부를 우-, 교육부의 이제 결정에 이제 우려를 하시는 거고.
그러니까 유아 교사 입장에서는 그 전문성에 대한 자부심들이 있으시거든요. 또 놀이교육이나 뭐 여러 가지 제가 이제 공개 수업도 보고 그러면 아이들을 그 어린 학생들의 그 한 명 한 명의 특성에 맞게 지도하는 게 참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한 어, 좀 교육이 좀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어, 초등학교 시기, 시기도 이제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있잖아요. 영유아의 발달 단계도 그런 단계별로 학년이 있지 않을까? 예를 들면 이렇게 도입되면
음, 네. 그래서 어, 영유아도 영 세부터 오 세 간의 발달의 속도라든가 뭐 그때 충분한 자급이나 어떤 돌봄 같은 게 다양하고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 교사 양성 체계가 이제 정비돼야 된다. 그 뜻으로 저는 알겠습니다.
네.
자, 유보통합 시 국공립 유치원 교원의 신분이 달라지나요?
나라에서는 신분의 변동은 없고 특히나 유치원 교사의 신분이나 처우에 저하는 없다라고 하는데, 근데 유치원 교사 입장에서는 본인의 전문성이라든가 현재 갖고 있는 그 교육과정 운영의 그 전문성에 대해서 나라에서 충분히 그거를 인정해주고 관리를 해주냐에 대한 의문이 생길 것 같아요.
그 유보통합이라는 거에 있어서 이제 하나의 이제 또 쟁점일 것 같아요. 이제 지금 현재, 어, 국공립 유치원 교원의 이제 신분. 근데 저희가 이제 사립 유치원이 있고 어린이집이 있잖아요. 이분들이 지금 어떤 교육의 현장에서 담당하고 있는 어떤 교육의 역할이 다른 겁니까?
사실은 근데 사립 유치원도 어떤 같은 공사립 유치원으로서 함께 어린 그 영유아 시기 아이들을 잘 돌봐주시고 또 교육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다만 국공립 유치원 같은 경우는 별도의 선발 과정을 거쳐서 국가공무원으로 임용이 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질관리 측면, 그리고 이제 어떤 처우에 대한 부분, 정말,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상향 평준화, 그리고 그 전문성에 받는, 걸맞는 이제 대우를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대통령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거고, 자, 유보 통합이 되면 모든 기관이 똑같아져서 학부모의 선택권이 제한되는 것은 아닌가요? 지금 현재 이제 영유아 이제 교육, 보육 시설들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유보 통합이 되면 획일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그 저는 제 기대 사항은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상향 평준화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시설이 좀 열악하거나 뭐 교사나 여러 시설이 충분하지 않은 곳도 국가 차원의 관리를 좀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저는 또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떤 이제 인프라의 측면에서는 상향 평준화가 되는 게 맞고, 그리고 이제 어떤 교육과정의 특색은 어떤 학부모님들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빛깔이 좀 담겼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이제 유치원들을 보면 이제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사실은 학부모 입장에서는 비슷하거든요. 근데 그 교육과정마다, 유치원마다 교육과정의 특색과 중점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자, 현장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무조건적 유보 통합을 강행하는 것인가요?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제가 근데 어떤 국가 정책 시행에 있어서 어, 근데 현장에서는 한창 논의되고 있는데 국가에서 이미 발표를 해버려요. 몇 년도 시행. 그럴 때 되게 좌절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런 정책 결정에 있어서 그 당사자들의 참여와 그 다음에 동의 그리고 합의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좌절까지 합니까? 지금 이 년간 이제 유예한다라고는 이야기까지 저희는 들었어요. 대통령 선생님은 이제 주변에 이제 유보 통합과 관련된 그, 어, 팀과 이제 교류가 있으시잖아요. 이제 비공식적으로. 네. 뭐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거 있나요?
그러니까 우선은 교육감 협의회에서 안건으로 뭐 이 년 유예하는 게 어떠냐라는 의견들이 있었던 걸로 뉴스에 보도도 되기도 했었고, 어, 지금 교육부에서 전체적이나 구체적인 안이 지금 나오지 않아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생애 출발선 단계, 이제 영유아 시기라고 보고, 그 시기서부터 사실은 학령기의 학생들, 초중고죠. 그리고 이제 성인에 대해서 평생학습 시대, 그리고 요즘에는 노인들도 이제 학교를 다닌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렇게 평생에 걸쳐서 학습하는 이제 평생학습 체제 이제 마련되는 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유보통합도 어느 정도 필요성은 공감이 돼요.
그리고 그 우려에 대한 부분도 공감이 돼요. 이런 것들을 좀 면밀히 살펴서 단계적으로 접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통 선생님 하고 싶으신 <laughs> 말씀 많죠?
그러니까 영유아 시기에 이런 교육과 돌봄을 국가에서 책임지겠다. 저는 그 방향성은 맞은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요즘에 저출생의 위기에서 어 좀 이런 부담, 신혼부부나 이런 예비 부부의 좀 부담을 낮추는 입장에서도 맞고, 어 그리고 국가에서 좀 공공성을 좀 더 확대해서 지금 영유아 시기에 많은 사립 유치원이나 어린이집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지원도 강화하고 관리도 강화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속도만 따지다 보면 양적인 결과에 집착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과거 우리나라에서 이제 영재교육이 전면적으로 도입되고 굉장히 큰 양적인 성장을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그 양적인 성장 속에서 이것은 진정한 영재교육일까? 라는 고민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리고 그 내실을 다지는 과정이 양적을 성, 양적인 성장을 꾀했던 시기보다 두 배, 세 배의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유보통합도 마찬가지로 올바른 방향성, 그리고 진정성 있는 어떤 설득과 합의, 협의의 과정을 거쳤으면 좋겠습니다.